아이처럼 웃는 얼굴 가끔 가끔씩 내 작은 방에 옮겨놓고 싶은 걸.
자, 롤 한번 시작해볼게요. 카직스 좋죠.
Oh.
카직스가 좋긴 한데 캐리 뭐야 르블랑 왜 이리, 아이고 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누가 죽어줬냐 이 새끼들아. 르블랑 펄 먹으면 게임 못 이기는데 미드. 하하. 그래도 그나마 르블랑이 저만 아니네. 다행이다 아리. 음. 아이고 이거 르블랑 킬 주면은 좀 꼬이는데 게임. 어. 이스 카르마 bottom 위주로 풀어줘야겠네. 이 카르마가 유체화 들었네. 이거 탈진 아니고? 아하, 좀 힘들겠는데 게임. 그부도시 들어갔네. 그렇지. 말자 리시가 좋아 이거 지금. 말자 리시가 개사기에 피 안 깎이니까. 오씨 빠스 이렇게 뺏기면 안 되지 이거. 자, 더블유 찍고 늑대 먹고 바로 카정 그부 바로 한번 잡아줘야 된다 이거 게임. 카정 가가지고 못 잡으면 게임 지는 거야 이거 지금. 조합이 사기여가지고. 자, 작은 거부터 먹어서 고립 띄우고. 추가돼. 공일공이 함정이라고. 현재 자러 간다고? 디에프야? 그래 잘 자고. 벌써 자냐? 명절인데? 이 저 중국 뭐야? 하 씨벌 새끼가 또 잡짓하고 있네. 돌아왔나 진짜. 그부 새끼 진짜 돌아왔나. 아 개빡치게 하네 진짜. 레드 바로 갔나 이거? 아 존나 골 때리네 이 새끼. 아 골 때리네 진짜. 사람 찍고 가야 된다 지금. 아 존나 골 때리네. 방풀이네 이 새끼. 수엑스리 또 스티커 감사드려요. 고마워요. 사람 찍고 가주겠다. 카이시도 피관리가 되니까 이렇게 사기지. 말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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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해라. 굴렁새 말파야. 아 맵 존나 맵 리딩 존나 개쓰레기네 말파 진짜. 돌아왔네. 아 존나 아깝다 씨발 쉴드. 아 아이 씨발로만 굴렁새 한번만 굴러서 잡았을 거 아니냐 이 개쓰레기 새끼야. 뭐하냐 진짜. 뒤에서 씨발 미니어 쳐먹고 있네. 개꼴배기 싫네 진짜. 아 개쓰레기 같은 새끼. 아 갱가지기 존나 싫네 진짜. 이거 씨발 굴렁새 한번만 굴러서도 슬로우 묻어가지고 도망 못 갔는데. 아 fucking 유에스에이 씨발. 욕 좀 욕 좀 더 해달라고 별탭니까? 아, 아 개극혐이네 진짜. 무조건 잡는 가격이 뒤치기 때문에.
하, 심지어 씨발 씨에스도 더 못 먹었어 씨발. 프리하게 먹었는데. 아, 개씨극혀. 미국 욕이 아닌데? 퍼킹 퍼킹이 기분 좋을 때 하는 거잖아, 동영상 보면은. 어, 미국 욕 아닙니다. 저는 미국을 사랑합니다. 티아메 없을 때는 저 레이스 먹지 말고 존나 맛있겠다. 개 한번 먹으러 가볼까. 아, 개 벌써 먹어놨네. 존나 짜증나네. 역행 없다, 역행 없다, 역행 없다, 역행 없다, 역행 없다, 역행 없다, 역행 없다. 호응 좀! 호응 좀 제발! 제발 호응 좀 제발! 무조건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 와, 호응 개. 아니, 뭐. 와, 진 씨발. 미니언 다 처먹고 달려오네. 진작에 호응해서 미니 잡았지. 하, 너무 느리다, 너무 느려. 맵리가 너무 느려, 애들. 말 안 되는데 이거. 무조건 이즈나 카르마 잡는 각이었는데 또 진짜. 음, 에코 전면 빼놨으니까 잡는 거고. 당연한 거고 이거는. 아리, 아리도 지금 그렇게 했을 거다. 남타. 어, 남타는 아니지 이거는 진짜. 호응이 너무 늦었지. 진이 씨에스 안 쳐먹고 나와가지고 사타 쳤으면 이즈를 무조건 잡았어. 그부 여기 있다. 그부 여기 있다. 내려갔어. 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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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부. 도망칠 순 없다. 먹고 먹고 리더 먹어야지. 아, 사례. 육 분에 사례 망했는데 진짜. 음. 한번 쉬어주고. 신기동선이냐고? 탑을 한번 잡았어야 되는데. 아, 존나 아까워. 어, 진화 말파? 육렙인데? 뭐 에코는 왜 안 잡는데? 뭐야? 이거 에코가 잡을 수 있는 각이었는데. 존나 못하네 둘 다. 뭐지? 둘 다 개 못하네. 어, 말 안 되는 콤보네.
오래. 아리 블루 주고. 에코 웨이브 한번 날려고. 아리 블루 바로 온나이.
니놈들 머리 위를 날아주마.
걔 한번 먹고 그부 쪽 보자. 조합에 비해가지고는 생각보다 킬 안 나오네. 많이, 많이 망할 줄 알았는데. 에코 욕심내는 것 같은데? 텔레포트 돌아온 건가?
내 앞다리는
내 말 씹냐? 삼 단 점프하면 만개 간다고? 어. 한 개로 팬가입이나 하세요. 만개는 주시지 마시고. 제어도 씌워주고. 티엠에프 돌려야 될라나? 레벨업 너무 안 되네 지금. leveling 개망했네 레벨업. 골렘까지 먹고 육 렙 찍고. 그부도 계속 알피지 하고 있거든 제가. 음, 쇼테건이 또 팬가입 감사드려요. 고마워요. 내가 왜 이방 팬가입 했지라고? 어, 나 니도 모르게 팬가입 한 거야. 그냥 재밌어가지고. 이부터 해야 돼. 농협 때문에 돈도 못 쓴다고. 농협 왜 이용하냐? 나는 국민은행, 그 다음에 우리은행, 부산은행 이용하는데. 카직스 진화 순서 요즘에는 E부터 진화한 다음에 Q 진화 그 다음에 하고 그 다음에 W 진화 십육 레벨에. 다 Q 진화 아니야. 솔랭에서는 E부터 진화해야지 좋아. 신발 신고 롱소드 하나 더 사고. 뭐야 그냥 지나가네. 자, 궁은 안 배워. 궁 쓸 데가 없어가지고. 겉멋이네 겉멋추. 에코도 잡아주기 힘든데 아리가 르블랑 퍼블 먹고 시작한 거 치고는 잘 싸우네.
날개가 근질근질하고
말파가 박아주면은 잡을라나 에코. 에코가 홍은 제일 좋은데 말파가 반 없네 말파. 아 나랬지 이 새끼. 이 새끼 직관해? 뒷것 잡았는데 직관해 이 새끼? 실화냐? 돌았네 진짜.
말파 너무 쓸모네. 뭐라네. 와, 말파 킬 따라하네. 꼴배기 싫다. 아. 어허, 말파 꼴배기 싫네. 홍도 안 하면서 킬딸 존나게 잘하네. 박수 말파네. 트포 올리는 거 보니까 너무 쓸모 말파네. 레드 먹었나 이거? 레드 안 먹었지 그분?
날개가 근질근질하군.
어? 레드 왜 안 나왔지? 십일 분인데. 먹고 벌써 빠진 건가? 스포 말파도 좋, 좋긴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크면 좋긴 좋은데 에이피 말파가 더 좋은 것 같아.
적 더블
죽었네. 존나 아깝네. 나한테 오지 마라. 너 나한테 오지 마라. 나한테 오지 마라. 나한테 오지 마라고. 나한테 오지 마라. 니 안 도와줄 거다. 자, 안 도와주는 척 하다가 레드가 왜 안 나오지? 라인 먹었네. 자, 라인 밀어줄게 빠르게. 오, 말파 착한데? 오, 말파 이기는 방법 안다. 설마 던지진 않겠지 이거 먹었다고? 투포디오로 간 거지? 어, 혹시나 던질까봐. 걔 졸았다. 여기서 빠르게 올라가주고 기동력 신호주고.
뭐에 당한 건지도 모를걸.
모를걸. 말파가 듀오 아니냐고? 아닌데? 말파가 아이디가 뭐지? 듀오 아니야. 누가 듀오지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리 아리 아리. 아, 존나 아깝네 르블랑. 개아깝다. 음, 르블랑 챔프가 사기야. 이제 한번 간다. 다이브시 다이브시야. 말자 뒤끝 잡아. 말자 뒤끝 잡아. 뒷가 뒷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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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각. 아, 센스 없네. 궁 써 바로 바로 궁 써. 아이고,
흔들리지 마. 라키안 온도.
바로 궁을 쓰라고 임마. 말자. 와, 답답하다 답답해. 맵리딩 너무 안 좋다 말자야. 토할 것 같다 진짜. 아, 이렇게 죽었다 진짜. 가르마 다이브시 잡을 것 같은데 지금?
뭔데 이거. 존나 되네. 아, 말자랑 진 존나 호구쓰레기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일 지금 두 시까지 그거 할까? 점검할까? 어우, 씨발, 사슬 좀 죽었다, 이거. 오케이. 아니, 좀 딜 부족하네. 개 아깝네. 궁? 궁? 아, 한번, 어이! 궁을 쓰고 Q를 쓰지. 아이고. 뭐 이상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잡으면 개이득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에코랑 그거가 탑가 있지. 생방이에요, 생방. 하나만 더 해봐 안 되나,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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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가자. 고리 떴잖아, 고리, 고리 떴잖아. 가자. 와, 이걸 못 잡네, 말자. 뭐 하는데? 와. 와, 말자! 다 만들어줬는데, 와, 탈진도 안 썼어. 와. 이 씨벌 새끼, 진짜, 와. 와, 너무하네. 토할 것 같다. 챔피니 다섯 개 감사드리고 고마워요. 퍼킹 수준 심각하다, 진짜. 신이랑 말자. 아리는 좀 괜찮은 것 같고. 말을 말자, 말을 말자, 진짜. 아, 말자, 말을 말자.
평화가 함께하시.
그냥 못하는 새끼네, 그냥. 아씨, 도토 데미지 붙일 줄도 모르고 침 못 쓸 줄도 모르고. 이럴 거면 말을, 뭐 말자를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레드 줄라나 지금? 그거가 레드 안 먹고 내려온 것 같은데. 아, 레드 먹었구나. 에코 가자, 에코. 에코 궁 빠졌나 지금? 에코 궁 다 빠졌구나. 가자, 말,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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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 가자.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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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 박아, 박아, 박아. 그래. 그렇지. 이렇게 된 거. 정확하니까. 그래, 이렇게 홍말하면 잡아준다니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빠르게 top 밀고 올라가자, 내려가자. 지금 다이아 일구가. 우리 뜨면은 개사기라니까 또 지금 있어. 괜히 프로 경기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 치고 있으면 한 번 더 봐줄게. 한 번 더. 아니, 공까지 뺄게 안 돼. 라인 정리해라, 라인 정리해라, 지금. 타워 치지, 타워 치지 말고 라인 정리, 라인 정리, 라인 정리. 라인 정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 치지 말라니까.
타의 족밥이라고? 에코 올 텐데. 공도 안 하네. 아, 말파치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네. 아... 한 번 더 밀라나?
여긴 맛있는 거 천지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리 안 하네. 용사 띄우고 용으로 갈까 불쿨로 갈까? 불쿨로 가야겠지? 말파 웨이브 놔두고 여기서 좀 돌린 다음에 이제 연우 개노, 개노잼이라고? 어, 로이조 방송 안 했으니까 개노잼이지. 연우 연우 돈 얼마 안 받았습니까? 세뱃돈? 요즘에는 세뱃돈 주는 문화가 잘 없어져가지고 맞지? 다들 힘들어가지고 학생 친구들 돈도 많이 못 받았죠. 용돈도. 내 어릴 때만 해도 어... 연휴 연휴 에버스나이퍼를 열 개 감사드리고요. 옷 안 큰데 딱 맞춤형인데? 사십만 원 받았다고? 금주전이야? 경기가 힘들어 요즘에는. 맞지? 삼십이. 덕담만 받고 왔다고? 그거 하나면 되지 맞지? 덕담만 받으면 좋지. 계륵 아니냐? 큐 진화부터 가에서 시작되지. 방학 때는 명절이 의미가 없지 맞지? 설날이 좀 일찍 했으니까. <laughs> 세뱃돈 줘야 되는데 노, 노, 농협의 카드 있어가지고 못 줬다고? 그때 먹었겠는데? 아, 로모티 뿌잉님도 백 개 감사드립니다.
로모띠뿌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뿌잉 뿌잉 고마워요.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백 개. I like it. 르블랑 잡았고. 아, 대포 못 먹겠다. 오케이, 먹었어. 일단 에코 불러놓고 어, 블루 십 초면 나오니까 한번 싸워보자. 에코 텔레포트 빠졌으니까. 에코 궁 없지 지금? 에코 궁 없다. 에코 궁 없다. 백방 온다 이거. 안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방 한타 합류해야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왜 안 오지 이 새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피에스 존나 먹네. 그래서 한타 친 건 에코 에디 없어가지고. 온나 에코 올 수밖에 없잖아. 미드 막으러 와야지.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죽어. 아, 딱 돌아왔네 이 새끼. 존나 안타깝네.
학살 중입니다.
펑펑 낼라 했는데. 말해 뭐해. 고립되면 개사기라니까 카직스. 딱 돌아왔구만.
로이조 이 새끼는 얼마나 얼굴에 자신이 없으면 공유 사진으로 맵을 가리냐. <laughs> 아이고, 공유 아닙니다. 로이조입니다, 형님. 라이브 방송이에요. 착각할 만도 하죠. 음, 아, 미치겠네 진짜. 새끼야, 나대지 마라. 이제 비전이 있어가지고 달라대면 안 된다. 뭐야? 롤하고 싶다고? 뒤틀린 공유라고? 이동국이랑 공공씨, 공유씨 반반 섞어놨잖아. 어. 공 돌아오면 숨어가지고 한번 잡아볼까 이제? 아, 근데 전멸까지 쓰면서 잡긴 아까운데. 고립이 떠야지 잡는데.
전장의 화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르마 온다, 카르마 온다, 카르마 온다, 카르마 온다, 카르마, 카르마. 피해 빼주고.
라스리안
라스리아 엄머리 쎄. 이래서 이를 선마해야 된다니까. 아니, 선마가 아니라 어, 공신해야 된다니까. 개사기라니까. 회복이를 다 빼지 이제. 퍼킹 모나? 푸시에서 가야겠다. 르블랑 오는 것 같아. 이거 조합 되게 안 좋았는데 이겼네. 내가 퍼블까 뭐야 퍼블까지 줬는데. 어, 이거 승급전 이겨주겠네 지가? 아리도 잘하고 있고 르블랑 상대로 퍼블 먹은 르블랑 상대로 아리 일 킬 오십. 진도 괜찮고 말파가 잘했네. 트포 말파 칠 킬 이어시. 내가 에코 많이 풀어줬어. 봉준아 머리 잘 되네. 머리 어디서 했냐? 연예인 가는 데서 했어. 연예인 디시 받고 십사만원 펌 게이드. 로이조 특징 잘생긴 데다가 게임도 잘해서 자, 자격, 자, 자격지심 유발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격자 유발이 뭐냐? 자격지심이지. 자, 우리 피해. 좀 약한데 생각보다? 잡아라. 오, 아리 잘 파고드는데? 잡지 그냥. 왜 빠졌어 아리? 뭐냐, 왜 빠졌냐? 이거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누구 처음 보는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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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깜빡.
집중하세요.
그렇지?
라엔나 키리.
도저히 막을 수
아, 존나 아깝네. 리셋됐으면 진작에 리셋됐으면 잡는다. 늦게 잡혔네.
카로까지 잡는 각이었는데 말파 없이 오 대사로 잘 싸웠다. 믿음 있게. 말파가 내, 내, 내 방송 보나? 백도충이네. 계속 스프릿 푸시 하네. 오늘 다 이겼는데 게임? 존나 승률 좋은데? 최근 게임 세 게임 전부 다 연속으로 팀은 좋네. 불풀 올라가지고 드락사르 갈까? 레보니스 가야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코 블락이니까. 네, 돼지 드래곤 먹지. 트림판 졌다고? 아 맞네. 트림판 내 혼자 해가지고 졌지. 팀, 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제 잡을 수 있을라나. 디펜 잡고 하면 르블랑 십이 레벨 이제고 앞쪽에 점프 앞쪽에 들어와. 에코 씨발 궁 딱 돌아오네. 잡을라 그러면 에코 궁 돌아오네. 재수없게. 에코 이쪽에 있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있을 줄 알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아이샤티 맞아?
더블 킬.
왠지 저기 있을 것 같더라.
전장의 지배자.
아. 밀자 밀자 밀자. 하나밖에 안 남았네. 맵미가 좋아하지 맵미가. 어? 밀자. 그래서 그렇지. 말파 텔레포트 세트 지렸다. 그렇지. 고립으로 쪼리게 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로이조 방풀이라고? 맵미가 좋은 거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로이조 방송 보려고 왔더니 뭐냐, 아프리카에도 도깨비가 하나. <laughs> 미치겠네. 팩트 포켓. 아하, 도깨비 끝나고 나니까 다 내 방송으로 몰리네. 잘생긴 친구 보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 세상에 새끼들 피곤해 진짜. 미드타워 밀자. 미드타워. 무리하지 마라. 집 갔다 온다. 탐사해야 된다. 지금 몇 시냐고? 새벽 세 시 오십팔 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칠천이백 개 멈췄네. 집 간다. 하나 없어. 주포 올려주고 얘도 먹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 잘하네. 진도 잘하고 아리도 잘하고.
학살 중입니다.
카르마 르블랑 이십이요. 르블랑 십이. 아프리카에서 도깨비 우석으로 롤한다더니 지렸다. 산부인과 어디 갔냐? 인원은 어디 가고 무슨 소리야?
제압되었습니다.
서기서기님 팬가입 감사드려요. 고마워요.
정상
아, 큐스 너무 짧아. 개새끼야. 다 잡히면 바로 먹힐 건데.
몰라. 숨어있다가 한 명 안 오나? 한 명 안 오나? 아... 나대지 마라 르블랑. 아, 한콤 안 나네. 고립 안 떠가지고 존나 아깝네. 르블랑 패시브 때문에 고립이 안 뜨네. 아, 바로 먹자. 바로 바로 먹으면 된다. 바로 가자. 억지로 꾸역꾸역 밀 필요 없다. 안 나오면은 바로 먹고 가면 된다. 바로 바로 말자 있으니까.
죽음이 닥쳐온다.
하이스가 바로 좀 더 빨리 먹거든. 맞다, 이거 필요없고요. 다 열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싸우지 말지. 에이, 괜히 싸워가지고 손해만 봤네. 웨이브도 계속 밀리는데 싸우지 말지. 그러네. 엘모셔스가 자 위로 올라가고 에코가 십이 레벨밖에 안 되네? top이 왜 이렇게 레벨을 안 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알이 제대로 파고들었네. 이거죠? 실화냐? 인식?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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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악으로 치려고 이게 실이죠? 점프! 커버! 이봐 더블 버티려 더블 버티려! 고립! 아, 존나 아깝네. 아, 진짜 궁 배워가지고 은신 한 번 더 할 걸 그랬나. 좋아. 말파 박아주지. 말파 궁 있었네? 아, 박아주지 이 새끼야. 새벽에 박았으면 살았잖아 말파 새끼야. 존나 안 박아주네 이 슈바 새끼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존나 공학기를 길 따라하려고. 축하이티 진작에 하지라고. 그랬으면 안 쫓아왔지. 일부러 유도해가지고 팀 오는 거 보고 들어간 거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미드다 밀지. 그거 길 따라하려고. 박수 말고.
전설의
평타로 잡네 르블랑. 전설의 치 칠이사. 무난한 게임이구만 아주 그냥.
에코 궁 쓰는 꼬라지 마라 진짜. 어떻게 티 올렸냐?
전장의
와, 말이 안 되는데 에코 하는 꼬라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에코가 십이 데스 일 어시, 말파이트 십일 킬 영 대 육 어시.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top 차이 극혐이네. 내가 에코 잘 풀어주긴 한 건데 그래도 극혐이네. 에코 개사기 캐릭 들고 이걸 못 이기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힘내라 게임. 봉준아 왜 니가 카직스 해보니까 세 보인다고? 그렇지. 내가 하면 무조건 세 보이지. 존나 잘하니까. 끝내라 이 새끼야. 카직스가 잘하네. 호구 잘 찍어먹네. 킬 그냥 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수 쳐줬다고? 내가 잘하긴 하지.
전설의
상대팀도 인정해주죠? 빠 브라바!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지. 어, 참 안 좋아하지. 존나 잘한다. 다른 라인도 가져오라고? 미드 가줄까? 채팅에서 약해 보인다고 했는데 자체 필터링 해가지고 이거지 않아. 아니지, 지금 방송하면 안 되지. 지금 이제 시작이지. 와우, 뭔데? 아케이드 코르키. 미르키 보여달라고 아케이드 코르키 사 삼산동 형님께서 아케이드 코르키 선물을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딜량 일 등 게이드.